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신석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4월 1일 오늘은 만우절이죠. 일신석재는 통일교 재단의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통일교에서 기업을 굉장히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80개에서 한 100개 정도로 지금 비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지금 운영되고 있어요. 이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총액이 1309억 원인데 지금 2020년도 4월 1일 날 수요일 날 현재 주가가 1690원입니다. 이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도 작고 외국인이 뭐 2.11%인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근데 여기 신용이 과거에 뭐 한 6%, 7% 정도 있었는데 지금 신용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일신석재의 한번 차트를 보면 이 일신석재는 평균 적정 주가가 약 2,500원 정도 돼요. 네, 이 회사가. 근데 지금 뭐 한 1,100원까지 떨어뜨렸죠. 세력이 과도하게 집어 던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주가는 이미 지금 바닥에서 약 한 50% 정도 올라왔죠. 그래도 2,500원까지 올라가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로 한가 봅니다. 하여튼 어찌 됐든 간에 주가는 2,500원까지 오니까 지금은 신규 매수자들은 아주 좋은 타이밍이죠. 1,600원대에 매수하다 보면 월봉 차트를 봐도 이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뭐 1,500원 뭐 요렇게 계속 놀다가 뭐 한 4,000원까지 한번 돌파했죠. 그러다가 한번 다시 폭락이 온 상태죠. 굉장히 이런 주식 방송하면서 최근에 뭐 한 3월달 코로바이러스 19 때문에 주가가 500포인트 정도 코스피가 빠지고 코스닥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굉장히 뭐 이렇게 의욕이 상실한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멘탈이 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봉 차트 역시 보면은 2,200원까지 올라갔다가 1,100원까지 완전히 그냥 반토막을 냈죠. 그냥 칼로 무를 자르듯이 그냥 토막을 낸 거죠.
그리고 자, 다시 지금 올라간 그런 차트의 모양새입니다. 지금 1690원인데 이 가격대는 신규 매수자들은 참 좋은데 위에서 2,500원 이상에 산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많은 허탈감에 가지고 있죠. 근데 거래량이 100만원, 1000만원, 억, 10억, 100억, 거래 대금이 100억이에요. 시가총액이 1300억에 거래 대금이 10%면 이 종목에 엄청난 큰 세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2,500원이니까 2,500원 이상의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코로바이러스가 조만간 끝날 수 있어요. 이거 완전히 끝났다고 그때 주가가 일시적으로 다 같이 상승하지는 않아요. 끝날 쯤 되면 이미 주가는 원위치 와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일신석재는 2,500원 이상 돌파돼 있겠죠. 코로바이러스가 끝났을 때 매수를 한다. 이거는 다시 주가가 상투에 잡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다시 2,500원, 2,700원대에 2,800원대, 여기 뭐 3,000원대에 놀던 종목이니까 다시 여기까지 오려면 최소한 뜨거운 여름이 와야 그때 다시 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김호기 주식투자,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메리트는 굉장히 많아요. 뭐 여의도에도 뭐 건물을 엄청나게 크게 짓죠. 그리고 계열 회사에서 벌어들이는 돈도 뭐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상장되어 있는 용평 리조트도 통일교 재단이죠. 이렇게 한번 기업의 재무제표를 한번 볼까요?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은 그다지 뭐 400억, 500억, 500억, 2019년도에는 667억을 돌파했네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18억 정도네요. 아직 뭐 크게 당기순이익은 9억, 크게 뭐 기업으로서는 그렇게 현금성 자산은 53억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분을 한번 볼까요? 뭐 최대 지주가 41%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배당은 주지를 않네요. 아직.
세계 기독교 통일 신령협회 유지재단에서 41.32%를 가지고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자기 주식, 뭐 우리 사주, 뭐 최대 주주가 뭐 41% 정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 통일교 재단에서 일신석재를 모태로 삼아 많은 계열사를 꾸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 수는 81명이고, 상장일은 1986년도였네요. 약 30년이 넘었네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뭐 특별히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는 뭐 세일 여행사, 뭐 일화가 뭐 과거에 축구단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포천 석산, 뭐 석자재 제조 및 도소매를, 그럼 이 석자재가 이 대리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그 가격만 보고, 이 주가의 가격만 보고 접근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좀 보시면, 주봉 차트를 보면 2018년도 뭐 2월달 정도, 그러면은 3월달 2018, 2019년도 2년 전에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신석재가 한 1685원이면 2년 전 가격이니까 2년 전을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2011년부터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6년 동안 이렇게 행보를 하고 있다가 이 가격대가 한 1,600원 정도, 1,500원대예요. 이러다가 한번 폭발해서 4,000원 갔죠. 1년, 2년 사이에 한번 꽃놀이 패로 재밌게 한번 놀았습니다. 이렇게 일신석재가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최근에 한번 갑자기 내리막길을 아주 심하게 걸었어요. 이런 종목은 다시 금방 와요. 천천히 하락하는 종목은 올라가는 것도 천천히 올라가지만 급하게 내려온 거는 바로 급하게 올라간다. 급하게 먹은 밥이 체한다. 소화제 먹으면 금방 쑥 내려갑니다. 이런 종목은 신규 가입자들은 지금 매수 타이밍이고 위에서 2,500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시면 한 3개월만 그냥 조금 기다리시면은 본업에 충실하고 기다리시면은 그 가격대가 2,800원대는 충분히 오시니까 꼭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김호기 주식투자 좋아요, 구독 한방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